안녕하세요, 지게김입니다. D20S 5 얀마 엔진 16밸브 2톤입니다. 이게 스티커가 20이 없어서 25로 그냥 붙인 거예요. 2톤입니다. 투스풀의 기본형 아무것도 없어요. 3m 마스트에 투스풀에 캐빈 없고 3스풀이나 4스풀로 장착을 해서 할 수 있게 라인은 빠져 있어요. 밸브 끼우고 호스만 따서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실린더 끼우고. 뒤에는 통타이어라 홈을 파드릴 거고요. 넥센 타이어라 70% 남았는데 홈 파면은 한 1년에서 1년 6개월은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는 에어타이어인데 많이 닳았네요. 얘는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어타이어 중고 있으니까 바꿔드릴 거고요. 이 시트가 너무 비싸요. 7만원이라 떼어 드릴게요. 깨끗하게 떼어 드릴게요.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고요. 2012년식에 13년 등록된 장비인데요. 그래도 12년식이죠. 예. 2톤 필요하시거나 이런 분들 문의 주시고요. 2.5톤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2.5톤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냐, 이 2톤하고 2.5톤하고 3톤 바디가 같아요. 엔진도 같고 실린더 다 같고요. 펌프 같고요. 타이어고 사이즈는 뒤에는 같은데 앞에는 조금 좁은 게 들어가는 거죠. 얘 다 같다고 보면 되고, 의자, 백밀러, 핸들, 사이드 브레이크, 라이트 다 똑같아요. 마구라, 전구, 매연 나오는 것도 다 똑같아. 앉는 것도 똑같고 운전하는 것도 똑같고. 다만 한 가지 틀린 게 이거 똥구멍이 무게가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더 커지고 무게가 무거워지니까 3톤이 되고 2.5톤이 되고 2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게를 줄여 놓은 것이 2톤. 이게 무게를 여기다가 쇠를 잘라서 모양 똑같이 잘라서 300kg로 올려드리면 똑같이 2.5톤이 됩니다.
그 무게 계산해서 옆으로 뒤에 요만큼 빠지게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볼트 있죠? 여기다 올려서 박을 수 있게 돼 있는 겁니다. 아마 2.5톤으로 쓸 수 있고요. 조금 더 무게를 늘리면 3톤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펌프 능력, 힘이나 엔진 출력이나 미션이나 다 똑같으니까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검사 때 뗄 수 있게 아이볼트 가운데 떼어 드릴 거니까 호이스트로 내리거나 뭐 지게차 한번 불러서 내리거나 그렇게 해서 검사 맡으시고 다시 올리시면 간단합니다. 그렇게 2.5톤이나 3톤으로 살짝 개조해서 쓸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추천드리고요. 왜냐, 2톤 값은 싸요. 근데 2.5톤은 좀 더 비싸요. 근데 3톤은 훨씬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2톤이나 2.5톤을 구입하셔서 2.5톤으로 3톤으로 쓸 수가 있게 해드립니다. 그냥 그대로 사가셔서 본인이 직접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하면은 쇠 중량값 1,700원 키로에 잘라서 오는 게 그래요, 새거가. 그래서 페인트까지 칠을 해서 올려서 장착까지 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중량, 쇠 중량값만 받아요. 얼마냐? 300kg면은 1,700원인가 1,800원 하니까 곱하기 200kg, 300kg 하면 돼요. 자기가 원하는 중량. 왔다 갔다 운반비, 우리 포터로 갔다 왔다 운반비 기름값 5만원 받을 거고요. 페인트는 서비스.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